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보이십니까? 또 바로 밍모의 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발일 수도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 더러운 발, 발톱도 잘라주고, 그리고 뭐 저 뭐 이상한 거 뭐야? 저 우물덩어리 같은 거 저거 다 닦아주고, 어, 저 뭐 사각형 같은 거, 저 마인크래프트에서만 볼 수 있는 저 사각형 있잖아요.
Better hurry up, you schmuck. I'm getting impatient over here.
아, 알았어. 조용히 좀 해봐. 어, 저거까지 다 지워버리고 파리까지 잡아주면은 완벽하게 게임이 클리어가 됩니다. 자, 지금 일 분 이십 초가 남았는데 다시 시작하면 돼요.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전신하게 재밌는 밍모 유튜브.
밍모 유튜브. 자, 일단 발톱부터 잘라줄 겁니다. 잠깐만, 아, 이거 자르는 기구가 있어야 돼요. 자, 자르는 기구가, 어, 좋았어. 뭐야, 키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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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까? 오케이, 좋았어. 자, 자, 발톱 잘라줄게요. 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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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톳. 어, 뭐야, 발톱 자르는 게 아닌가 이게? 어, 됐다, 됐다. 아! 아, 발냄새! 아! 아, 우리 시청자분들 발 안 닦으세요? 아! 아! 자, 제가 다 바로 깎아드렸습니다. 좋았어. 자, 다음, 어, 파리채, 파리채. 파리채, 파리채. 자, 아, 제 발이라고요? 그렇군요. 제 발이었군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발인 줄? 어, 좋았어. 아, 밍모 발 개더러운 거 인정? 어, 인정? 아, 너무 더럽고. 자, 파리 잡아야 돼, 파리 잡아야 돼. 야, 시청자 발 비하 발언? 죄송합니다. 어, 여기서 또 밍모의 인성이 나오네요. 아! 아, 너무 점프력이 좋은데? 아, 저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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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점프해서.
I swear, if you don't move any faster, I'm gonna turn your house into a pile of dust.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파리 잡았고. 아, 뒤에, 뒤에. 예. 예! 됐어. 자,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 오케이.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좋았어. 이걸로 광석을 캐면 되는 건가 봐요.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어, 어, 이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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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좋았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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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여기, 여기. 호! 호!
Better hurry up, you schmuck.
호! 호! 호!
I'm getting impatient over here.
하! 호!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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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위에 올라가서, 자, 타, 타, 타. 아우, 미끄러웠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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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남은 시간 일 분 십오 초. 얼마 남지 않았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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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 그 위로 올라가야 된다. 위로 올라가야 된다. 아니, 아, 밍모 발을 어떻게 닦았으면 이렇게 더러울 수가 있지? 아우, 아유, 발에 광석이 자라. 어, 광석이 자라는 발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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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다음, 다음, 다음. 어, 아, 여기 아닌가? 어디지? 여기, 여기? 어, 여기도 아니고. 아, 뭐야, 다, 다음 아이템이 없어요. 어디지, 어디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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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바뀐데 아예? 아니, 아니구나. 아씨, 뭐야.
You're running out of time.
여기도 아니고. 어? 아, 이건가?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에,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에, 아, 어, 깔끔, 깔끔. 깔끔, 깔끔. 깔끔, 깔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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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도 있다. 예, 잠깐만, 삼 초. 됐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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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됐어, 됐어?
Ugh, I'm still filthy.
어, 어, 아, 여기도 있다.
Now I gotta smash your house up.
아!
Them's the rules.
Them's the rules. 내 집이 파괴가 되었네요. 내 집을 밟고 갔어. 게임 완전 저건 끝났어. 다시 가자. 이거 빠르게 제가 이 분 안에 끝내버릴게요. 이 분 안에. 더러운 거인 녀석. 야, 다 끝내줄게.
Guess what?
일로 와봐.
It's your day to clean me. Get cracking.
네 발 내가 진짜 다시 태어나게 해준다. 간다. 자, 발톱부터 잘라줍니다. 와자우! 와자우! 와자자자자자자자자자! 와자자자자자자자! 와자자자! 와자우! 와자우! 발도 발도 잘라버린다. 그냥 콱 콱 그냥 이게 지금. 내 집을 부셔? 좋았어. 자, 버려. 파리채. 파리도 잡아. 파리 잡아. 파리 잡아. 좋았어. 자, 다음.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감 잡았어요, 저. 게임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아, 어, 너무 멀리 갔나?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오케이. 됐어. 버려. 자, 다음. 다음 곡괭이. 좋았어. 마인크래프트 할 시간이다. 가자. 마인크래프트 할 시간이다. 앙케이드. 너무 좋고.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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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어, 석탄 깼다. 이번엔 다이아인가? 다이아다.
I swear, if you don't move any faster, I'm gonna turn your house into a pile of dust.
예, 예, 예. 좋았어. 좋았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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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았어. 아다다다다다. 좋았어. 이날을 위해서 내가 초딩 때부터 마인크래프트를 해온 거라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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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어, 뭐야, 저기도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예. 아, 어, 여기도 있었나, 원래?
Better hurry up, you schmuck.
예.
Getting impatient over here.
예. 어, 시간 많이 남았어요. 이 정도면 충분해. 어, 됐어. 와, 명중률이 중요한데? 아, 곡괭이 버려, 버려, 버려. 가자, 가자, 가자. 살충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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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살충제 갖고 와야 돼요. 야, 아우, 됐어. 가자. 어, 이거 마치 나 머리에 스프레이 바르는 소리 나는데? 좋았어.
예! 빠랑! 오케이, 올라가서.
It's all right, kid. I.
어, 뭐야, 끝났어? 아, 성공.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즐긴 어, 밍모의 발 씻어주기, 닦아주기, 깎아주기, 밍모의 발 채취하기, 어, 어, 뭐라 그래야 돼? 어, 어쩌거나 밍모의 발 관리하기 게임. 어, 너무나도 재밌게 즐겼습니다. 어, 밍모는 다음에는 더욱더 저질하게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